안녕하세요. 석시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리모 키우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모래를 부어주세요. 네, 모래 일단 부어주고 다음에 꾸며주세요. 이렇게 마리모를 놔주겠습니다. 무당벌레에 놔주겠습니다. 이제 또 심어주겠습니다. 네, 이제 판다밖에 안 남았어요. 판다 넣겠습니다. 이제 마리모를 넣겠습니다.
작은 거랑 큰 게 있네요.
네. 저의 마리모 친구. 이제 물을 부으겠습니다. 아주 살살. 네, 되었습니다. 이제 이거 먼저 닦아볼까요? 이제 뚜껑을 닫겠습니다. 어서 잘 꽂아줘야 돼요. 네, 제가 이거 찍고 제가 다음에 어떤 영상을 찍을게요. 제가 생각해놨거든요. 제가 네 다른 친구도 마리모 물고기 작은 새끼 물고기가 태어났다고 하는데 저한테 한 마리 작은 새끼를 주신다고 합니다.
누가요?
저 친구요.
아, 친구 누구요?
이서연.
아, 좋겠네요.
네, 그래서 다음에 물고기를 받아와서 카메라로 유튜브를 찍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